그들은 모두 주가 필요해.
어, 저는 지금 태국 쪽에 있고요. 이 모에이강이 앞에 보이시죠? 어, 이 강 건너편에 카렌족 난민들이 저렇게 난민촌에서 지금 지내고 있습니다. 저희들이 지금, 어, 오후 한 시쯤에 치앙마이를 출발해서 도착을 했고요. 어, 지금 저쪽 미얀마 쪽에 있는 카렌족 난민촌에 거주하고 있는 우리 난민들이 이제 구호물품을 받으러, 어, 지금 이쪽, 어, 태국 쪽으로 강을 건너서, 어, 오고 있습니다. 어, 이곳은 태국 군인들이 관할을 하고 있는 지역이기 때문에 아무 때나 올 수가 없고요. 어, 매주 금요일만, 매주 금요일에 한 번, 일주일에 한 번, 어, 이쪽에, 어, 태국 군인들에게 허락을 받고, 그리고, 어, 모에이강 건너편에 있는 카렌족 난민들에게 구호품을, 어, 전달할 수가 있습니다.
건기 때라 이 강폭이 좁고 또 물이 수위가 높지 않기 때문에 어, 지금 이렇게 강을 건너서 구호품을 받으러 오고 있습니다.
캄캄한 세상에서 빛으로 부름받아 잃어버린 자들과 나누라고 하시네. 주의 사랑으로만 사랑할 수 있네. 우리가 나눌 때에 그들 알겠네. 그들은 모두 주가 필요해. 깨지고 상한 마음 주가 여시네. 그들은 모두 주가 필요해. 모두 알게 되리 사랑의 주님. 그들은 모두 주가 필요해. 깨지고 상한 마음 주가 여시네. 그들은 모두 주가 필요해. 모두 알게 되리 사랑의 주님, 사랑의 주님, 사랑의 주님.